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치키 팀입니다. 우선 감사 인사부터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커뮤니티랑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평소 저희에게 궁금했던 점들을 남겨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바로 비치키 칠십만 Q and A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제작 인원과 작업 방식이 궁금합니다. 네, 제작 인원은 보시다시피 저희 세 명인데요. 그럼 저희가 각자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한번 소개해드릴까요?
네.
우선 저는 컨텐츠 내에서는 대본과 나레이션을 맡고 있고요.
저는 그림과 애니메이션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인물 작화 어시스트랑 배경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상 속 스토리는 실화인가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백 퍼센트 실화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정말 여기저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하나로 섞은 대본이기 때문에 실화라고는 할 수 없죠. 각자 뽑은 베스트 영상은 무엇인가요?
저는 쟁취하는 사람의 비밀 이 편이 제일 베스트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어, 이 편은 만들면서도 왕대한테 이입을 많이 했는데 왕대가 완벽을 바라면서 기회를 저버리는 그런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거에 좀 이입하면서 많이 그렸던 것 같아요.
상준 씨가 생각하기에 가장 베스트 영상은?
저는 남녀 갈등의 원인에 대한 영상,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가 뭘까요?
평소에 그림을 그리던 것과 달리 뭔가 작업 방식의 변화도 있었고 투디 애니메이션을 처음으로 했던 거라서 뭔가 셀 애니메이션을 처음 시작한 좀 기념비적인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뽑은 가장 베스트 영상은 타인이 어려운 사람 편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올 이월 달에 오랫동안 키웠던 반려견이 무지개 다리를 건넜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굉장히 슬퍼하고 있었는데 그 슬픈 마음을 영상으로 한번 풀어보자 해가지고 저희 집 강아지 짱구를 생각하며 대본을 썼는데, 그런데 이 두 분께서 실제 저희 집 강아지랑 똑같이 표현을 해주셨더라고요.
저도 짱구를 실제로 본 적이 있어서 어, 짱구가 무지개 다리 건넜을 때 저도 뭉클했거든요. 그래서 짱구랑 최대한 닮을 수 있게 좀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이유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타인이 어려운 사람 편이 가장 베스트로 남았습니다. 그림 작가님들은 어떻게 연습하시나요?
음, 저는 비치키 시작하면서 그림을 시작하게 돼서 약간 비전공자로서 그냥 영상을 만들면서 좀 공부하고 있고, 요즘에는 제가 스스로 좀 부족함을 많이 느껴서 어, 오전에 좀 개인 작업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림 연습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개인적으로 크로키나 아니면 기초 드로잉, 형태 드로잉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가끔씩 창작 그림도 몇 번씩 그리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우선 저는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저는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이 녹화 기준으로 한 일주일 됐습니다.
그럼 저희 팀의 막내이자 혈기왕성한 스물한 살 상준 씨는 과연 여자친구가 있으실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은 의지는 있으신가요?
의지는 엄청 많습니다.
네, 의지가 많다고 하는데 같이 의지가 많은 또래 여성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심리학 전공인가요? 아닙니다. 사람의 심리를 어떻게 잘 아시나요? 책에 나와 있더라고요. 책을 통해 가지고 알게 되었습니다. 참고서를 직접 다 읽고 만드시는 건가요? 네, 모든 참고서를 읽고 만들고 있는데요. 대여해서 읽는 게 아니라 직접 하나하나 다 사가지고 책장에 꽂아두고 읽고 있습니다. 캐릭터 티엠아이가 궁금합니다. 지금 이 칠십만 Q and A를 찾아보실 분들이라면 저희 캐릭터 머리에 달려있는 게 문어 빨판이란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기본적인 티엠아이 말고 두 분이 그림을 그리는 입장에서 특별히 신경 쓰는 포인트 혹은 티엠아이가 있을까요?
저는 항상 신경 쓰는 게 왕대를 멋있게 그리지 말자입니다. 왜냐면은 왕대는 다른 캐릭터들이랑 좀 다르게 좀 감정이입을 할 수 있는 인물이라 생각을 해서 굳이 멋있게 그리지 않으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평소대로 그리면은 왕대가 너무 잘생겨져서 일부러 못생기게 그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네, 두 분 다 공교롭게도 왕대를 조지는 걸 목표로 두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실사화 계획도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하지만 실사화라기보다는 세컨 채널로 웹드라마 채널을 운영해보고 싶습니다. 책 출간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올 구월 달에 감정 조절에 관한 신간이 출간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 책도 다른 출판사랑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하려고 이렇게 애쓰는 것보다 상대방이 싫어하는 거를 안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타인을 대할 때 진실된 태도로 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죠?
그래야지 타인도 저한테 진실된 태도로 접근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적당한 거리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주엔 골디락스존이라는 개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태양과 같은 어떤 항성이 있으면 그 항성에서 너무 멀어지거나 너무 가깝지 않은 거리에 위치한 행성들이 생명체가 살기에 적당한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간관계도 누군가와 너무 가깝게 지내면 뜨거워져가지고 다 타버릴 수도 있고, 아닌 반대로 너무 멀어지면 차갑게 식으면서 점점 더 멀어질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마치 우주가 팽창하듯이. 그래서 인간관계도 골디락스존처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심리학 개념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하나만 뽑자면?
저는 실루엣 효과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적당히 보여줬을 때가 제일 사람들한테 좀 좋게 보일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방금 전에 인터넷에서 좀 찾아봤는데 <laughs> 자아실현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비치키에서 안 찾고 인터넷에서 찾은 거죠? <laughs>
아, 비치키 영상은 아껴보기 때문에. <laughs>
네, 그만 아껴도 되는데 어떻게 보면 골디락스존을 지금 유지하고 계신 거군요. <laughs> 자존감을 높이는데 가장 도움을 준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저와의 약속을 지키는 습관에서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자존감이 높았던 사람이 아닌데 이 비치키를 하면서 몇 년 동안 뭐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이렇게 저와의 약속을 지키면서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 뭔가 어, 나는 어, 하면 하는구나, 나의 약속을 잘 지키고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어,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꾸준히 하면은 자존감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꾸준하면은 성실함도 필요하고 끈기도 필요하고 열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 모든 걸 함께 해나가다 보니 자존감이 올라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안감을 해소하는 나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아, 이것도 약간 자존감 높이는 거랑 비슷하게 일단 행동하라입니다. 어, 저는 고민하다가 안 한 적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행동하고 나면 어, 생각보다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이 불안감 해소하는 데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밖에 나가서 뛰어다니는 편입니다.
그럼 보통 한 번 할 때 몇 리 정도 하시나요?
리는 모르겠는데 <laughs>
네. 이론을 실제로 사용한 일화가 있으신가요?
저는 전환 반응에 관한 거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희 전환 반응은 상대방이 무언가를 말했을 때 어, 나돈데 하면서 그 주제를 자기로 가져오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스스로도 전환 반응을 하고 있다고 느끼지 못했다가 제 영상을 만들면서 다른 사람이 말하고 있을 때 내 이야기처럼 다시 전환해서 말하는 습관이 있구나를 느껴서 영상을 만든 후부터는 신경을 쓰다 보니 뭐 지금은 확실히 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나돈데. 비즈니스 관련 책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업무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원싱, 배짱을 키우고 싶다면 열 배의 법칙, 결정을 잘하고 싶다면 결정 수업, 혹하는 메시지를 만들고 싶다면 스틱, 입소문을 내고 싶다면 컨테이저스를 추천드립니다. 애니메이션 제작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무엇인가요?
일단 아이패드로 그리고요.
그 아이패드가 이거죠.
네, 맞습니다. 이 아이패드에 깔려있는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리고, 그리고 그 파일을 피에스디로 넘겨서 좀 후보정 어느 정도 하고 애프터 이펙트로 전체적인 편집을 하고 프리미어로 옮겨서 효과음과 컷 정리를 합니다.
일단 인물 작화 같은 경우에는 클립 스튜디오라는 앱을 사용해서 모두 이제 선화 채색을 끝내고, 그리고 배경 작업 같은 경우에는 스케치업 프로그램에서 추출해낸 다음에 클립 스튜디오로 다시 가져와서 후보정을 하는 합니다.
얼굴 공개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행사나 어떤 이벤트, 아니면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오프라인 클래스 같은 곳에서는 얼마든 얼공할 수 있지만 화면 앞에 나와서 얼공할 생각은 아직은 없습니다.
저도 오프라인 행사 때는 얼굴을 공개할 생각은 있는데 아직 미디어에선 없습니다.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오펜무. 네, 저는 블랙입니다.
저는 국방색입니다.
아, 혹시 그 이름도 적혀 있나요?
아, 그건 아닙니다.
네, 이름 적혀 있냐 드립 못, 못 알아들었죠?
아, 못 알아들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무슨 색이죠?
저도 검은색입니다.
잘생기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도 아닙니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
저는 첫 번째는 가족을 만드는 거고, 두 번째는 제 자식이 가족을 만드는 겁니다.
되게 가정적인 남자군요. 그럼 가장 해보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요?
세계 일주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굉장히 모험적인 남자이시군요. <laughs> 추가로 직원을 고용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함께할 동료를 모으고 팀을 좀 더 키우는 게 저희의 바람인데요. 하지만 현재는 여건이 되지 않아서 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조만간 저희와 함께할 분들을 모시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궁금합니다. 우선 개인적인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는 제 인생의 황금기가 딱 삼십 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삼십 대를 후회하지 않게 보내자가 목표입니다.
저도 후회 없이 이십, 삼십 대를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더 열심히 꾸준히 실력을 늘릴 계획입니다.
네, 사실 저도 개인적인 인생의 목표가 하나 있거든요. 저는 딱 마흔다섯 살이 되기 전까지 경제적 안정감을 얻고, 그러니까 제가 뻘짓만 하지 않으면 평생 여유있게 살 수 있는 돈을 벌거나 아니면 돈이 돈을 벌어다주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경제적 안정감을 바탕으로 남은 인생을 소설이나 영화와 같은 예술 활동을 하면서 후대에 길이 길이 기억될 세기의 명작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비치키 채널 목표에 있어서는 정말 다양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도 딱 한 가지 목표만 말하자면 아무래도 글로벌화하는 게 최고 목표입니다. 우선 일본에서부터 중국, 동남아, 더 나아가 북미나 유럽으로까지 비치키 컨텐츠가 널리 널리 퍼져가지고 다같이 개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칠십만 큐 앤 에이를 진행해봤는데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비치키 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